오늘은 복을 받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복을 받는 자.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은 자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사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복은 당연히 예수님을 믿는 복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기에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오늘 요셉 자손의 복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유다 지파는요, 그리스도가 탄생하실 지파로 성경에서 예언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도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기업을 받고 또 성읍 목록도 가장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다 지파 성읍 수가 보면 이 나머지 지파들이 받은 성읍 수를 합친 것하고 비슷할 만큼 유다 지파는 많은 성읍을 차지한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만큼 이 구속사에 있어서 유다 지파의 특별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다 지파 다음에 특별한 이 자손이 이 요셉 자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보면 유다 지파 다음으로 이제 이 요셉 자손에 대해서 땅을 분배받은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요셉 자손은 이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가 기업을 분배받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지파보다 두 배를 더 받은 거죠. 쌍둥이도 아니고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갑절의 복을 이렇게 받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지파들은 그 지파 한 지파에게만 그 한 자손에게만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셨는데 요셉 자손은 두 아들한테, 그 두 아들 지파한테 이 복을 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보면 요셉 자손은 두 배를 받은 택이거든요. 왜 하나님은 이 요셉 자손에게는 두 배의 이런 복을, 기업을 주셨는가 하는 겁니다. 특히 또 요셉 자손이 제비 뽑기로 이 분배받은 땅은 가나안 중앙 부분에 있는 이 아주 풍요롭고 좋은 땅이거든요. 그래서 9절에 이제 보면요. 9절을 보면 므낫세 기업 가운데 이 에브라임을 위한 성읍과 마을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을 정도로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이 친형제 간의 아주 깊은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런 갑절의 기업을, 갑절의 복을 받는 데는 요셉의 영향이 큽니다. 그러니까 요셉 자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사람들에게 주어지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요셉을 보면은 요셉 개인의 이 희생을 통해서 형제들이 살고 이스라엘 자손들, 후손들이 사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죠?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큰 흉년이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이스라엘 자손들도 위기에 처하는 이런 일이 생기는데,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이 과정을 통하여서 엄청난 희생과 이 수고가 요셉에게 있었죠. 그죠? 가족을 떠나는 희생, 또 죽임을 당할 뻔한 그런 일도 있었고, 또 형들에 의해서 팔렸지만 그 형들을 용서하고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인 것이 요셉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어떤 개인적인 인생의 어떤 우여곡절을 잘 극복한 입지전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자들에게 임하는가 하는 것을 계시해서 보여주시기 위해 요셉의 인생을 개입하시고 요셉을 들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하시는 이런 역사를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셉의 그 어떤 인생은 요셉 개인의 훌륭함과 뛰어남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은 요셉처럼 희생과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계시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주어지게 하는, 복을 받게 하는 그 역할을 누가 하시죠? 예수님이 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면을 계시하시는 것처럼 요셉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 면을 계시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희생과 섬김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요셉 자손은 이렇게 하나님의 복이 어떤 자에게 주어지는가 하는 것을 계시하는 그런 방편으로 하나님에게 쓰임받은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곱이 12아들을 축복할 때 요셉의 이런 점을 높이 사서 풍성한 축복을 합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 보면요. 창세기 49장 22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게 야곱이 12아들을 축복할 때 요셉한테 축복한 내용이거든요. 그 요셉은 무성한 가지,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될 거라 했잖아요. 이 예언처럼, 이 축복처럼 요셉 자손은 두 배의 이러한 복을 이제 받게 됩니다. 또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라는 말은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는 모습을 의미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요셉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섬김을 계시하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성경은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또 생명이 주어질 거라는 사실을 누누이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사야 53장 5절에 보면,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리스도의 이 희생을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그리스도의 희생이 요셉을 통해서 드러나고 또 보여주셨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죠? 이 이사야 53장 5절을 요셉한테 딱 대입해도 이거 무리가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죠? 요셉이 희생함을 통하여서 또 섬김을 통하여서 그들의 형제들이 살게 되고 그들의 후손들이 살게 되는 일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마태복음 20장 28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섬김과 희생으로 계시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섬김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자신을 낮추는 자들이고 섬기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자다라는 의미와 일맥상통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다고요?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 때문에 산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역시 그런 희생과 섬김의 삶을 사는 자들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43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마가복음 10장 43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 말씀은 크고 으뜸이 되고 싶다면 섬기려고 섬기는 자가 되라, 종이 되라, 이런 의미가 아니죠. 제자들이 크고자 하고 또 으뜸이 되고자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 예수님의 말씀의 의도는 뭡니까? 크고 으뜸이 되기 위해서는 섬기는 자가 되려고 노력해라는 말이 아니라 크고 섬기고 또 모든 사람을 사람의 종처럼 자기를 낮추는 자들이 큰 자고 으뜸인 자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섬기는 자로 살게 하고 또 모든 사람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는 자로 살잖아요. 그죠? 이것이 바로 가장 큰 자고 으뜸인 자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또 누가복음 14장 11절에 보면 누가복음 14장 11절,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말씀도 같은 말씀이고요. 야고보도 야고보 4장 6절에 보면 야고보 4장 6절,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예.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 겸손이라는 게 그냥 어떤 우리 어떤 인격적인 모습에서 나오는 겸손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섬김의 의미를 알기 때문에 그 혜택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겸손한 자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시편 1편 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1편 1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어떤 세상적인 윤리를 실천하기 위한 모습으로 오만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뭔가 고매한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는 말을 듣기 위해서 오만하지 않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만한 모습이 나오지 않는 것이고, 그래서 그들은 복이 있는 자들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12 형제들 중에, 야곱의 그 아들들 중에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 이 요셉 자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셉 자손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은혜, 갑절의 복을 주심을 통하여서 요셉 자손을 주목하게 만드시는 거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요셉 12 자손들이 있는데 그 자손들을 보면서 왜 요셉 자손만 두 배를 받지? 예? 다른 아들들도 다 있는데 왜 요셉 자손만 갑절의 복을 받는 거지? 우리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요셉 자손을 딱 보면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요셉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요셉의 다름은 무엇이었는가? 예? 12 형제들 중에 요셉의 다름은 무엇이었는가? 너무나 우리가 잘 알잖아요. 창세기에 12 아들 중에 가장 많은 내용이 기록된 사람이 요셉이잖아요. 그죠? 그 요셉에 대해서 많이 기록된 주된 내용이 다 뭡니까? 형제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갔다가 애굽에서 죽을 고생을 하면서 애굽의 총리가 되고 그 총리가 되어서 형제들한테 복수하는 게 아니라 형제들을 구원하고 생명을 그들에게 얻게 하는 일을 요셉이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 자손을 이렇게 특별하게 대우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계시하셨고 특히 그리스도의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계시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요셉 자손에게 갑절의 은혜와 복을 그들에게 주신 거라는 말이죠. 그죠? 그리고 그러한 의미를 알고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섬김과 낮아짐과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자고 복이 있는 자들이다. 이걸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왜 하나님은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여러분 이 에브라임 지파 같은 경우는 유다 지파와 쌍벽을 이루는 그런 지파잖아요. 그죠? 이렇게 특별하게 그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요셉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희생과 그 섬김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사는 이런 정말 엄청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예수님의 그 섬김과 또 낮아짐과 희생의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되는 거죠. 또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섬김을 기억하고 성령님의 도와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도 희생과 섬김으로 사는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 또 복이 있는 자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